2000년대 한 후반 되기 전까지 숫자적으로 소수라고 하는 위치를 차지하면서 보호가 돼야 되지 않아? 라고 하는 쪽에 힘이 실렸다고 한다면 차별 논쟁이 실제로 일어났던 2008년, 9년을 기점으로 여성들이 대학 진학률이 남성보다 높아지거든요. 여성이 진짜 소수자냐? 성차별은 존재하긴 하는 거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면서 폐지에 힘이 좀 실리게 되고 대학 공동체 자체에 이제 학생자치기구가 꼭 필요한가? 라고 하는 논란까지 좀 덧붙여지면서 지금의 이제 폐지에 이른 거 아닐까? 이런 좀 분석.
지금의 대학은 공정성을 되게 중요한 기치로 삼는 능력주의가 강력하게 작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페미니즘 담론을 감정에 호소하는 것, 그리고 지나치게 정치적인 것 등으로 규정하면서 신자유주의적 이데올로기를 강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의 페미니즘 운동의 성과로 어떤 제도가 만들어졌을 때 그 제도와 운동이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 찾지 못하면 굉장히 그 제도에 흡수되어 버리거나 정당성을 잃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페미니즘 운동을 실천할 수 있는 조직과 이 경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다양한 시기에 대학을 중심으로 왜 모여야 되는가? 어떤 식으로도 답을 해야 된다. 왜 대학을 중심으로 우리는